오, 바스트가 좋네. 아, 씨발년이 놀아주니까 지랑 나랑 동급인 줄 아나. 아씨 깜짝이야. 어, 뭔 일이야?
비서 면접 준비됐습니다.
아, 그래. 얼른 가자고. 저기 저 제일 오른쪽에 앉아있는 아가씨는 스펙이 어떻게 되나?
예? 아, 그게 그 달래대학교 비서학과 나왔고 학점은 잠시만요. 아, 35, 24, 36입니다.
좋네. 저 아가씨로 초이스하자고.
아, 예. 아, 씨발 한남 새끼들. 오늘도 살아서 집에 갈 수 있을지 너무 걱정된다 진짜. 저기요. 죄송한데 여기부터 여성안심 귀갓길이거든요. 아, 그러네요. 그 다름이 아니라요. 그 책을 떨어뜨 됐고요. 따라오면 경찰에 신고할게요. 이 책 떨고 가지고 주워준 건데 아무나 그냥 줘버려야겠다. 책 무료 나눔 합니다. 응?
그 책 좋아하시나 봐요.
여성 인권에 관심이 많으신가
정말 깨어있는
제
봐요.
남성분이시 이런 게 진짜 남자지.
이상형이에요.
페미니스트가 될 거라고? 이건 또 뭔 헛소리냐?
남자들은 잠재적 가해자잖아. 여자들이 평소에 얼마나 불안해하며 살겠어.
너 언제부터 여성인권 뭐 그런 거에 관심이 많았냐?
너 솔직하게 말해봐. 너 그렇게 말하면 여자들이 너랑 섹스해줄 것 같아서 그러는 거지?
맞네 이 새끼 진짜. <laughs>
아, 닥쳐. 어쨌든 나는 앞으로 여성의 인권과 안전을 위해 싸우는 페미니스트가 될 거야.
얌마, 네가 여자들을 위해 도대체 뭘 할 수 있는데?
여성 전용 포차를 열 거야. 그럼 여자들이 안심하고 술을 마실 수 있을 거 아니야. 성범죄 당할 일도 없고.
이 새끼 지가 그냥 술 마시고 싶어서 그러는 것 같은데?
사장님, 여기 소주 한 병 더 주세요.
네. 여자들끼리만 있으니까 너무 좋다. 남자들이 말도 안 걸고.
그러니까 성범죄 당할 일도 없어서 너무 안심돼.
아, 씨발 진짜. 우리가 왜 잠재적 가해자예요? 족같네 진짜. 남녀 차별하는 거야 뭐야? 그렇게 말하면 잠재적 가해자가 되는 거야. 아, 또 뭔 헛소리야. 야, 가자 그냥.
역시 사장님 진짜 깨어있으신 분이신가 봐.
와, 사장님 진짜 깨어있으신 분이신가 봐.
좋겠다.
사장님
화이팅!
<laughs> 맞아요. 저 페미니스트예요. 혹시 저랑 섹스하실 분 계신가요? 저 남자 페미니스트인데 저랑 섹스하고 싶으신 분.
저기 제가 해드릴까요? 3만 원이면 되는데.
아, 아무도 없네. 너 보고 이쁘대?
아, 네.
와, 너 진짜 기분 나빴겠다.
아니 뭐 칭찬이니까 기분이 나쁘지는 않아.
기분이 안 나빴다고?
네?
하, 언니가 너 걱정돼서 하는 말인데 너 그거 기분 나빠야 돼. 나는 엄청 기분 나쁘던데.
아, 그래도 뭐 좋게 봐주시는 거니까.
왜 한남들이 너를 외모로 평가하게 내버려둬? 너 혹시 흉자 아니지?
아, 아니에요. 저도 다시 생각해보니까 외모로 평가받는 거 기분 나쁜 것 같아요.
그래, 그게 맞지. 그러니까 내일부터 화장도 하지 말고 그냥 좆같이 하고 다녀.
아, 언니처럼. 아, 아니. 아, 화장도 하지 마요?
그냥 너답게 다녀도 돼. 너 그럴 자격 있어. 그 새끼도 당장 차단하고.
아, 근데 저한테 엄청 잘해주는.
아, 혜선아, 제발 정신 좀. 너 그러다 진짜 죽어.
네? 죽어요?
남자들은 다 잠재적 가해자라고 언니가 말했잖아. 너 언니가 왜 공학 안 가고 달래어대 왔는 줄 알아?
답안지 밀렸어서?
남녀공학 다니면 칼 맞아 죽잖아. 수업 들으려고 목숨까지 걸어야 돼? 아이, 분명 페미니스트라고 했는데 왜 아무도 나랑 안 해주는 거야? 안 그래도 적자인데 섹스도 못하고 장사도 안 되고 짜증나 죽겠네 진짜. 남자들이라도 좀 받을까?
야, 여기 자리 있다. 여기서 먹자.
아, 저기요! 여기 한남 출입 금지예요.
뭐야, 씨발.
여자만 받으니까 장사가 너무 안 돼가지고요. 제가 남녀 공용으로 바꿨어요. 한남을 드린다고요? 사장님 페미 아니에요? 저 이제 페미니스트 안 할 거예요. 어차피 나랑 아무도 안 해주는데 뭐하러 해요. 아니, 남의 가게를 이렇게 만들면 어떡해요? 누구 맘대로 남녀 공용으로 바꿔요? 술집은 손님이 주인이잖아요. 아, 뭔 개소리예요. 내가 주인이에요. 빨리 문이나 열어요. 얘들아, 절대 문 열지 마.
네, 언니.
아이고 진짜 그지 같네. 지금 당신들 때문에 우리 가게 피해액만 5조 5억 원이 넘어요. 이거 어떡할 거예요? 물어내요 빨리.
이걸 왜 여기 여성분들이 물어내야 합니까?
시장님 아니에요? 인연들이 내 가게를 다 박살냈어요.
사장님, 여기 여성분들이 느꼈을 두려움과 불안감에 대해서 생각해 보셨습니까?
우리 시장님 성인지 감수성 좆된다 진짜.
여기 여성분들이 왜 이런 목소리를 낼 수밖에 없었는지 우리가 잘 들여다봐야 합니다. 얼마나 가슴이 아팠겠습니까?
나도 내 가게가 박살나가지고 가슴도 아프고 기분도 족같아요.
그렇게 말하면 잠재적 가해자가 되는 거야.
역시 잠재적 가해자 한남충과는 다르다니까.
진짜 여성 인권을 위해 싸우는 우리 시장님
시장님 차은우 닮았어요.
진정한 페미니스트.
사랑해요.
이번에 우리 시가 전국에서 또 출산율 꼴찌를 했습니다.
출산 예산에 얼마를 썼는데 왜 이 모양입니까?
그 페미니즘 정책 이후에 연암들이 맨날 치고받고 싸우고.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습니까? 문제의 본질을 들여다봐야죠. 왜 아이를 안 낳으려고 하는지 우리 젊은 사람들의 마음을 잘 들여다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시장님. 역시 훌륭하십니다.
맨날 젊은 사람들한테 애 낳으라고 강요만 하지 말고 우리가 먼저 솔선수범해야 합니다. 김비서, 내 집무실로 들어와요.
아, 걱정하지 마. 난 페미니스트라니까.